내가 반말했나? <clears throat> 자, 일단 다음 경기는 어디 보자. 그러면은 산삼보다 좋은 삼 팀이랑 그리고 또 누구였지? 예비팀인데
네.
어디였죠? 어디였죠? 그 열심히 하자?
맞아. 흑형, 흑형 매니아님 왜 참여 안 해요?
아니요.
모코비 터줏대감이시잖아요. 밥으로 먹읍시다라고? 등갈비? 갈비!
<clears throat> 자, 일단 어 다음 경기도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갈비, 갈비.
자, 준비됐나?
네, 여러분 프로필 한번 볼게요. 아니요, 프로필, 프로필 봐야지, 프로필.
프로필 맞다. 프로필 봐줘야지.
여러분 보세요.
트레이드마크님이 어, 루시우 시고요.
빠르게 볼게요.
여기는 아나 하시네요. 오, 여기 윈스턴인데 윈스턴 랭커. 여기는 아나인가요? 겐지인가요? 라인 뭐 다 하시네요.
부천특별시님의 졸렬한, 졸, 졸렬한 <laughs> 윈스턴을 보겠구나.
돌꽃님은 아나.
<laughs>
아나. 돌꽃님이 아나.
저 경쟁 돌리다가 이분 만났거든요. 아, 힘들었어요. <laughs>
누구 누구 누구?
부천특별시님을 상대팀으로 만난 거야.
아, 부천특별시님 겐지 잘하지 않나?
맹? 아, 겐, 겐, 겐지 유저, 탱커 유저로 알고 있는데.
윈스턴이네. <laughs> 잠깐, 그러면은 블로썸이랑 부천특별시님이랑 둘이서 하는 거네.
아오.
음흠. 오, 여기는 아나. 아나 랭커야. 청석고 겐지.
여러분, 프로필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야, 이거 뭔가 여기, 오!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청석고 겐지. 랭커 겐지네요. 사천오백삼십이.
성석국이, 급식 겐지 나오나요?
야, 급식 겐지 나오나요?
<laughs> 급식 겐지인가요? 물어봐야겠다.
청석고등학교에 나오는 겐지인가요?
어, 겐지는 급식이 제발.
야, 난,
아, 급식 겐지네요.
오, 야, 여긴 뭐야, 여긴 또. 여긴 또 트레이서, 트레이서 랭커네.
어, 우리 오신 분들 반가워. 오, 진짜 오랜만이네요.
<clears throat> 아우, 암튼 어 다음 게임 가도록.
네, 그럼 이제 준비 다 된 것 같네요.
네, 가, 게, 게임 가도록 하죠.
네, COLUMBINE 팀 대 일초컷 팀. 과연 일초컷 팀은 일초컷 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 이, 일.
삼 초 셀게요. 셋, 둘, 네.
왜? No no?
노노 노래.
아, 아직도 화장실 갔어?
아, 자, 화장실, 화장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화, 화장실 급할 수 있지.
아, 리장타워 하려고 그랬는데.
긴장될 수 있지.
리장타워 하지 말아야겠네.
<laughs>
팀 딴 거.
긴, 긴장될 수 있죠. 음.
<laughs>
맞대요. 그러면은 다시 삼 초 셀게요.
네, 메카자객님 안녕.
셋, 둘, 하나, 고고고.
하나. 그냥 리장타워 해야지. <laughs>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리장타워네요.
그쵸. 좋은데. <clears throat> 우리 메카자객님도 빨리 가서 치킨 이벤트 빨리 응모하세요. 치킨 이벤트 빨리. 치킨 먹고 싶으면. 내 생각에는 청석고 겐지가 뭔가 유명해.
그럼요, 그럼요. 아, 멜, 아, 멜로님 브리핑 잘할 자신 있어?
유리, 저 유리해 보여. 청석고 겐지님이 왜 겐지를 안 하지 근데? 왜 솔저지? 아. <laughs> 페이크인가 이거?
페이크일 수도 있어. 돌진을 가져올 것 같네요.
뭐 요즘엔 뭐 거의 돌진이 대세죠. 그 저번에 어디지?
네, 이벤트글 올라왔다고 하네요.
루나틱하인가? 루나틱하이에서 돌진 카운터라고 들고 온 거 있지 않았었어? 그거 할 것 같았는데 뭔가 안 하네 사람들이. 아직 안 하네.
네, 여러분 글 올라왔다고 합니다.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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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글 써주세요.
화이팅.
음, 겐지 안 꺼내고 트레이서랑 솔저를 가져오네요.
어, 블로썸.
오늘 대체적으로 힐러들이 루시우랑 젠야타가 많이 나오네요. 네, COLUMBINE 팀은 아, 그냥 돌진 합니다.
어우, 야, 윈스턴 죽었어요. 어, 부천.
아, 천재표시님? <laughs> 어디 사라지셨죠?
아, 윈스턴 저거 딸핀데. 윈스턴 딸핀데 못 잡나? 아, 못 잡겠다 저거.
조화 달려있어가지고 쉽지 않네.
아, 윈스턴 힐 케어 들어가네. 아, 아, 못 잡았어요.
네, 이거 거점? 윈선이 좀 먼저 자르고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 불리해요.
자, 힐러들. 어우.
오,
오, 윈스턴 다시 왔어요.
오, 역으로 뭔 불리함을 잊고 오히려 거점을 먹어냅니다.
그쵸, 먹었어요.
일 초컷 팀에서 먼저 먹었습니다.
오.
삼탱이 돌진 카운터냐고요? 삼탱이 돌진 카운터.
삼탱이요?
네.
삼탱이 카운, 삼탱의 카운터가 돌진이죠.
반대로 알고 계신데?
음. 오! 비트 치다가 폭발했어요.
삼탱이 돌진에 좀 힘들어요. 네, 틀에 잘리고요. 주, 오, 잘 클리어해주고 있는데요. 어, COLUMBINE 팀, 오, COLUMBINE 팀 약간 휘둘리고 있어요.
야, 야, 이거 괜찮은데? 어, 전설 조준경 준비 완료. 소리 들었다.
네.
어우, 솔저 이 층 자리 잡으러 가죠. 궁 쓰려고. 머리 안 내미나요? 머리 안 내밀고 숨는 것도 괜찮죠, 이거? 아, 들키면 이제 디바랑 윈스턴 다 날라오죠?
어, 아나가 살기 힘들, 헐, 어, 청석고 겐지 목표 잘렸습니다.
아, 그렇죠. 머리 내밀면 안 되는 거였죠.
비트가 나왔죠. 트레이드 마크 티, 트레이드 마크 선수.
머리를 내밀면은 위험해지는 상황이었어요.
네, 비, 겐지 궁에 연놈님, 연, 연놈 솔, 연, 연놈 <laughs> 선수.
어, 윈스턴 한 방, 윈스턴, 아, 윈스턴 궁 썼어요. 아, 이거 궁극기를 다 썼는데, 어, 이거 수비해내기 힘들 것 같은데요.
네. 아, 네. 뺏지를 못했어요. 네. 거점을, 거점을 못 뺏었거든요?
포커싱이 근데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어?
네, 안 뺏겼어요, 거점.
어?
오히려 이러면은 더 유리해요.
이거 포커싱이 안 돼요, 포커싱이.
네. 오히려 다 잘렸습니다.
어?
COLUMBINE 팀.
COLUMBINE 팀 오히려 지금 엄청 유리한 상황이었거든요. 궁극기도 여러 개 있었고 궁극기 쓰면서 싸웠으면 유리했는데 포커싱이 안 돼서 여러 명이 피가 나니까 루시오가 아주 좋은 상황이죠.
그쵸, 그쵸. 네.
힐 막 주면 되니까.
세상에나.
들어오지도 못했네요.
네, 일초코 팀이 첫 번째 포인트를 가져갑니다.
어... 어, 근데 청석고 겐지 선수가 겐지 들고 왔어요.
네, 급식겐지 결국 들고 오긴 했는데 궁 차기 전에 끝났어요.
결국엔 가져왔어요. 결국엔 겐지 가져왔어요. 그래.
음.
어, 이 정도, 아, 이 정도구나. 솔저 하면 이 정도구나. 이러고 궁 써봤는데 안 되니까.
음.
그쵸. 아, 그래도 얕보면 안 되겠구나.
어, 파르시 꺼내나요?
필살기 꺼냈죠.
COLUMBINE 팀.
어? 파르시 꺼내면 이거 힘들어지죠?
어? 근데 또, 네.
파르시 꺼내면은 오히려 솔저가 훨씬 좋죠.
음. 위도우?
어? 위도우면은 파라가,
파라, 파르시를 예상한 건가?
아, 안 나네. 이거 위도우 들만한데.
아닌데. 돌, 네, 일초코 팀에서는, 네, 돌진으로 들고 나오고요.
위도우 들면은 파르시 혼자 막 할 수 있거든요.
COLUMBINE 팀은 파르시를 가져옵니다. 네, 파르시 좋으니까. 어, 근데 급식겐지 잘렸어요.
오!
정타 다 맞았거든요.
파라한테.
어, 아파요. 급식겐지 화나죠?
이거 파라를 트레이서 혼자 잡기는 진짜 힘들거든요.
아니, 이걸! 이러면서 화날 만해요. 네, 어, 역시 그래도 파르시지만 잘 하고 있어요. 그쵸? 급식겐지 빼고 솔저 가져왔죠?
아, 솔저 가져왔죠.
파라, 파라한테 정빵 두 대 맞아가지고 화났죠?
그쵸. 저 파라를 내가 떨어뜨리리.
그쵸? 파라 내리게 해주겠어 라는 마음으로.
그쵸.
네, 거점은 현재 COLUMBINE 팀에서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 파르시 좋긴 하네요. 좋은 점을 가져갔네요.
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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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날아줘! 아, 파라 날아줘! 메르시 죽었죠?
이 파라 녀석.
<laughs> 날아줬어야 됐는데. 안타깝습니다.
아, 파라 잡았죠. 빵! 와, 나이스.
네, 지금 소리님이 윈스턴 궁으로 버텨보지만
저 이건 퍼센트 올리기 비비기죠.
네.
디바도 있는데 디바도 터지고 송하나도 졌고 거점을 먹힙니다.
아무래도 이거 거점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비볐으니까
사십이 한 이 퍼센트 했네요.
거점은 네, 일 초컷 팀에서 가져갈 것 같아요. 다시 리프로에서 거점을 뺏어갔습니다. 아, 메르시 사 인궁에 그거였어? <laughs> 송금화 인터넷 뱅킹?
<laughs>
아, 닉, 닉네임이 너무 재밌네요.
어, 오퍼차. 오, 이거 어?
네, 솔저고 송석구 겐지 선수의 솔저고 메르시 파라 파라
디바가 막아주네요. 어, 메르시 메르시 잡았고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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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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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일로와 파라 일로와. 아, 디바 마크.
파라 또 파라 파라 안 내릴 거냐고.
와, 디바 케어.
어,
디바 파라 어딨어? 파라 파라 잡아야지. 아, 파라 자살을.
다 무슨 낙사.
어, 최, 최후를 선택했네요.
파라 궁이 있거든요. 궁 계속 파라를 쓰네요.
우, 아.
지금 젠야타가 또 초월이 있어서요.
저 지난주 초월이 있어요.
이거 파라 궁을 써도 어, 막을, 아, 메르시, 메르, 메르, 메르시 고, 고통받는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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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잡아주라. 메르시 궁 있지 않나? 메르시 궁 있는데. 메르시 너무 프리한데?
아, 있어요, 있어요.
메르시 막 다섯 명이서 다 죽여야 되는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이거 프리님 잘 하고 있어요. 거점은 아직은 일 초 컷이 먹고 있거든요.
적이 절 공격해요.
루시우가 비비, 비비, 비비고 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루시우 잡혔습니다. 거점을 아무래도 한번 줘야 할 수도 있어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벌써부터 솔직히 좀
궁극기가 거의 다 했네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무리했어, 무리한 감이 있는데 아직 거점 안 뺏겼어요.
어? 트레이서가 자폭에 죽었죠?
슬쩍슬쩍 비비고 있거든요, 일 초컷 팀에서.
오페포착 오페포착 하는데 올라가면은 어 메르시도 위험하죠?
적을 쫓아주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파라가 계속 궁을 못 쓰고 있어요.
그러게요. 그 과감하게 확 써보는 것도 괜찮을 텐데.
네, 파라 궁 계속 돌려야 되는데 너무 궁각을 보는 걸 수도 있거든요. 어, 이거 거점에는 COLUMBINE 팀이 더 많았었거든요, 아까? 근데 계속 비벼가지고 아, 이거 홍구마 인터넷 핑킹 선수가 잘랐어요, 파라. <laughs>
아하.
이거를? 어, 이거
아하, 이거를 이렇게 먹네요.
네, 포커싱이 조금 아쉬웠네요. 아, COLUMBINE 팀. 두 번째 포인트도 일초컷 팀에서 가져갑니다.
자, 일단 이 대 영이거든요. 어.
네, 이거 아나를 들고 나오네요. 아나 있는 돌진으로 사용하려는 것 같아요. 좀 버텨보자라는 것 같은데 트레이서로부터 고통받을 아나의 모습.
그쵸. 자, 일단 겐지 솔저. 어, 겐지 뺐네요. 트레이서 솔저.
<laughs> 파라 머릿속으로 고를 송금한다고? <laughs>
자. 오, 시작하자마자 솔저 들어가네요.
네.
좋아.
네, 겐지는 안 쓰고 겐 솔저를 쓰네요.
디바 메카, 아, 디바 메카 터졌어요. 메카 터지면 이거 힘싸움 불리해지죠.
지금 COLUMBINE 팀도 솔저를 들고 왔습니다. 파라는 뺐고요.
그쵸. 메카가 터지는 순간 힘싸움의 부-, 균형이 무너졌죠.
팀 다 둠피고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네, 거점은 지금 일초컷 팀에서 먼저 밟고 먹네요.
어우.
아이고, 솔저 아파요.
아, 되게 거세네. 여기서 보니까 엄청 날카롭게 들어오네요.
어, 천님 두 명 위치가 좋네요.
딜러들이랑 탱커들이 하나가 돼서 움직이네요.
네.
딱.
네, 결국은 아나를 빼고 지금 루시우 제냐타를 씁니다.
일 초컷 팀이 지금, 어, 포커싱과 팀워크가 아주 출중해요.
천님 자리 잡았죠? 네. 어, 저기다가 방벽을 깔아버리면, 아.
잘 움직여요. 자, 목표 포착, 목표 포착.
네.
아, 초월로 카운터 치고요.
초월, 초월 뺐어요.
아, 죽었네요.
저, 보면서.
비트가 있긴 있는데 지금 두 명이 죽은 상황에서 쓰네요. 어? 이걸 비트를 써보는데 아마 일단 전진은 뺏긴 것 같고요.
네, 서로 비트. 거점, 거점, 거점. 어, 네. COLUMBINE 팀에서 사십사 퍼센트에서 거점을 뺏어갑니다. 이거 제냐타 잘렸거든요.
또 빠지는 게 좋죠.
네.
디바가 궁이 곧 차는데요.
<clears throat> 어, 블로썸 자폭?
이것도 너프를?
오호.
네. 어.
오호, 점프팩으로 윈선을?
오, 지금 일 초컷 팀에서 하나씩 잡아내면서 다시 거점을 뺏었습니다.
오호.
네, 정말 일 초컷 해버리겠다는 마음으로 하시네요.
그쵸. 자, 궁극기, 궁극기가, 어,
라인의 강력한 돌진을 보여드리고 싶다고요? 음, 시프트를 빼셔야 될 수도 있는 위험 발언을 하시네요.
<laughs> 돌진하자마자 죽어버리는.
저 그를 아나가 싫어합니다. <laughs>
<laughs> 아나가 많이 싫어하죠.
아우, 네. <laughs> 어, 자꾸 COLUMBINE 팀 전선 자체가 이거 많이 밀렸어요. 이거 앞으로 못 나가고 있네요. 네, 이 거점 안에 아예 지금 발을 못 가고 있어요.
어? 이거 뭔가 궁극기도 좀 있는데 너무, 음, 아, 이거 윈선 혼자 들어온 거구나.
네, 아, 메르시도 싫어해요? 네. 조금 급했어요. 조금 있다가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거 거점 구십팔, 구십구 비비죠?
오, 궁 채웠어요. 윈스턴 안 죽었어.
그쵸? 다행이에요. 비벼보고 있습니다. 빨리 팀원들 와줘야죠. 어, 꿀잠 자고 계셨네, 부처님.
어허. 이거 나노 강화제는 있기는, 오, 송하나로 잡았어, 블로썸.
네, 이거 해봐야죠, 해봐야죠.
이야.
이거 뺏어야 되거든요. 이대로 삼 대 영 당할 순 없죠. COLUMBINE 팀. 겐지 일 밴이야. 그쵸, 그쵸, 그쵸. 부, 부처님 왜, 왜 떨어지셨죠?
그냥 주네요. <laughs> 일부러 자살, 자살.
<laughs> 아, 그렇군, 그렇군.
응, 응. 합류하려고.
아니야, 돌진해서 쓸어버릴 수도 있는데, 요즘에 윈스턴 방벽 깔린 대로 거기 돌진하면 그, 그냥 죽는 거야. 힐, 힐 못 받아요.
그쵸, 원래 방벽으로다가 힐 차단하면서 싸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새 메타 자체가 그래서.
오, 윈스턴을 자폭으로 잡았어.
아, 이 메카에 윈스턴이 죽었어요.
야, 이러면은 힘들어지는데요, 뭔가. 궁극기도 없고요, 용검도 뽑았고요.
네. 네, 우리 급식겐지, 초급겐지 용검 뽑아가지고 힐러 다 잘렸어요. 이거, 이거 위험해요. 이거 윈스턴이, 아,
와, 이거 블로썸이
아, 이걸, 아, 그래도 비벼보죠?
끝인가요? 어, 들어오긴 했거든요, 지금. 윈스턴, 아, 아, 윈스턴 그냥 죽고요.
네. 아, 근데 궁이 없어요, 윈스턴이.
아, 이러면은 이거는 삼 대 영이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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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쉽네요.
일 초 컷 승리.
네, 과연 팟찌는? 아, 이번에 팟찌 예상하기 좀 어려웠는데.
블로섭? 아, 청석고 겐지!
아, 청코겐지! 급식겐지!
역시 그래도 겐지였어. 역시 그래도 청석고 겐지였어. 나 맞췄어. 누구보다 빠르게 맞췄다.
캬. 캬, 역시 저, 절, 젊어. <laughs> 저, 젊다.
역시 다르네요. 네, 이렇게 그러면은 네.
너의 겐지가. 이거 파, 파,
<laughs>